가온아, 뭐하냐?
형, 엄마가 지하수 수질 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해서 공부 좀 했어?
가온이가 지하수 수질 검사 공부를 했다고?
응, 삼촌 잘 들어봐. 지하수 수질 검사 대상은 우리가 먹는 물 음용수하고 일일 양수 능력이 삼십 톤 이상인 생활용수 및 공업용수를 대상으로 하고, 그리고 농어업용 용수는 일일 양수 능력이 백 톤 이상이 대상이야. 단, 생활용수 중 청소용, 조경용, 공사용, 소방용 등은 제외야.
네가 뭐 좀 아는데, 그럼 지하수 수질 검사는 언제 받아야 해?
환경부령으로 정하는 기간으로 지하수 준공확인증을 받은 날을 기준하여 분기별 삼, 육, 구, 십이월 말일까지 받아야 해. 음용수는 이 년마다, 단 일일 양수 능력이 삼십 톤 미만이면 삼 년마다 받아야 해. 그리고 농어업용수, 생활용수, 공업용수는 삼 년마다 받으면 돼.
그럼 지하수 수질 검사 받는데 비용이 많이 드냐?
보통 음용수 같은 경우는 이십육만 칠천칠백이십 원이고 생활용수는 십삼만 칠천팔백 원이며 농어업용수는 십만 구천사백 원 정도에, 여기에서 팁은 농어업용수 같은 경우 농어촌공사 등에서 비용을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으니 확인하면 좋아.
그럼 어디에다가 수질 검사를 의뢰해야 해?
지하수조사 전문기관, 농촌진흥청, 국립농업과학원, 도농업기술원 등 먹는물 관리법에 따른 검사기관이 있어. 단, 시료 채취가 어려울 경우 관할지자체 공무원에게 의뢰할 수도 있지.
그럼 검사 결과는 언제 나와?
음, 보통 수질검사는 이십 일 이내 문자나 우편, 이메일 등으로 통보가 와.
우와, 우리 가온이 모르는 게 없네.
지하수 수질검사도 신청인 본인이 채취하면 안 되고 전문기관 및 지자체에 의뢰를 하면 돼.
우리 가온이 너무 이뻐다.